인천 학생 힘찬이와 자람이. 학교도 끝났겠다. 우리 뭐 하고 놀까? 글쎄, 집에 가서 간식 먹으면서 너튜브 볼까? 그래, 얼른 가자. 엄청 춥다. 강아지 너무 귀엽다. 말티즈네. 근데 주인 잃어버렸나? 길강아지 같지는 않은데. 그러게, 강아지 안쓰럽다. 우리가 주인 찾아줄까? 어떻게 찾아주지? 우리 일단 학교 지각하겠다. 얼른 학교 가자. 힘찬아, 우리가 전단지를 만들어서 전봇대에 붙여볼까? 주인이 보고 찾으러 올 수도 있잖아. 오, 좋은 아이디어다. 그래, 한번 해보자. 우선 강아지 얼굴을 그리고 특징 같은 걸 적은 다음에 우리 핸드폰 번호를 적어놓자. 말티즈였고 체구도 작았어. 맞아. 그리고 갈색 목도리 하고 있었잖아. 됐다. 이제 우리 전화번호만 적고 붙이러 가자. 나는 왼쪽으로 갈게. 너는 오른쪽으로 가. 그래, 우리 붙이고 다시 강아지 있는 곳에서 만나자. 강아지야, 배고팠지? 많이 먹어. 얼른 주인 찾아줄게. 저녁 되면 엄청 춥잖아. 여기에 강아지 혼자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우리 집에 일단 데려가야겠다. 자람아, 아직도 주인한테 연락 없어? 응, 강아지 빨리 찾아줘야 할 텐데. 목줄이라도 하고 있으면 좋은데. 바로 찾아줄 수 있잖아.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학교 끝날 때까지도 아무 연락 없으면 동물병원에 데려다 주자. 여보세요?
혹시 저희 강아지 데리고 계시나요? 전봇대에 붙여져 있는 전단지 봤어요.
네, 저희가 안전하게 데리고 있어요. 지금 바로 오실 수 있으신가요?
그럼요. 제가 어디로 가면 될까요?
그럼 맛있다 떡볶이 골목에서 봬요.
소망아! 내가 더 신경 써야 했는데 잃어버려서 미안해. 다음부턴 안 그럴게. 학생들 정말 고마워요. 우리 소망이 지켜줘서. 목줄도 해놓는 걸 깜빡했지 뭐예요.
아니에요. 소망이 찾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맞아요. 목줄 꼭 소망이한테 걸어주세요. 잃어버리면 슬프잖아요.
네, 고마워요. 이건 저희 소망이 지켜줘서 고마워서 드리는 건데 별거 아니에요. 받아주세요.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요. 저희도 감사합니다.
소망아, 집으로 가자. 학생들도 집 조심히 가요. 정말 고마워요.
소망이 잘 가. 안녕히 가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소망이도 안녕.